43마리? 뭐야 저거? 벌룬 개 많은데? 보통 라바 2기 아니면 3기, 벌룬 한 25개에서 30기 정도인데, 야 미쳤는데? 벌룬을 일단 많이 넣어주면서 비행선을 넣어서 멀티방을 정리하러 갑니다. 자, 검콩이 나왔지만 버티고요. 분노까지 깔아줬다는 거는 로챔까지 잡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5번 겔지진 써서 장인의 집 2개와 방출기, 독마법 타워를 잡아줬습니다. 임페도 하나 잡았고요. 그리고 또 벌룬을 넣어주네요. 초반에 벌룬 투입할 곳이 많아서 벌룬을 많이 뽑아왔나봐. 그리고 이거 독수리 타워 체력 깎았지만 장인이 고치고 있습니다. 이제 퀸 투입해서 0파트 클랜성 유닛 잡아내고 홀까지 잡으러 들어갈 겁니다 아마. 근데 홀까지 이게 지금 좀 멀긴 한데 어쨌든 여기 라인을 정리하는 거고요. 아직도 벌룬이 35개나 있어. <laughs> 이게 이제 라바 수를 보통 라바를 돌릴 때 대공포의 수를 보고 결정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바로 가네? 이쪽 정리도 안 되는데 바로 라바를 돌립니다. 뭐 다른 방향이라서 상관은 없지. 자, 무적 써서 갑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요 6시 쪽 대공포까지 정리가 된다면은 요 대공포가 아주 끝에 있기 때문에 굳이 라바를 투입해서 여기 벌룬을 넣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그냥 벌룬만 넣어서 갈 건가 봐요. 이봐, 벌룬 여기 다 넣어주네. 자, 8시 쪽 벌룬 많이 넣어주면서 잘라주고, 아처퀸이 근데 아픈데 얼려줍니다. 홀. 로챔이 투석기를 정리하고 있고요. 자, 모놀리스 정리됐고, 자, 신속을 아처퀸 쪽에 깔아가지고 스킬 써서 투명마법 타워가, 오야, 투명마법 타워가 발동되기 0.001초 전에 홀 정리하고 남은 방타 정리하면서 완파가 되겠네. 야, 벌룬 43개 들고 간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기 내전탑 있는 거를 예측을 하고 여기 벌룬 엄청 많이 넣어서 아처퀸 홀방으로 넣어준 게 주요했네요. 자, 3시 쪽에 퀸을 시작합니다. 자, 비행선 넣어서 투석기방 정리하고요. 퀸은 위로 올라가는데 워든 석상 정리하고 퀸 만난다. 자, 헤드헌터 넣어서 퀸 한 3방, 서너 방 때리고요. 이러면 퀸이 퀸 잡겠죠. 잡았고요. 자, 독마법 깔아서 골골 정리하고 도둑고블린으로 저장고도 정리합니다. 월부가 4개나 있어. 멀티방 뚫고 들어가겠다는 거구만. 센터 쪽까지 다 뚫어서 다 잡겠다라는 공격입니다. 자, 바바킹, 띠링, 헤드헌터. 그치. 월부 들어가면서 병 열어줍니다. 한 마리 더. 로챔 잡을 때 분노나 아이스. 오, 로챔 어그로 안 끌린다. 그럼 바바킹 이제 대포 쪽으로 넣어야 되겠지? 로챔이 아처킹 어그로 끌면 바바킹 넣어줍니다. 역시. 그리고 석궁방으로 바바킹을 보내줘야 되겠죠. 아, 근데 로챔 위로 올라갔어. 뭐야 쟤. 갑자기 왜 저래? 아니, 아처킹 쪽으로 갔잖아. 자, 그래도 일단 로챔 정리하고 퀸 들어옵니다.
시간이 근데 이제 1분 조금밖에 안 남았어. 자, 로챔도 바바킹 쪽에 넣어주고요. 바바킹 스킬을 써야 되겠는데? 자, 월부가 또 들어가는데 옆에 벽을 까고 하나 더 넣으면은 이제 센터 쪽 벽을 까줄 것 같은데 퀸 쪽에 분노 미리 안 깔면 모놀리스한테 죽을 수도 있습니다. 자, 월부 두 마리 들어가고 1분도 채 남지 않은 시간에서 지금 라벌이 돌아갑니다. 역시나 퀸 쪽에 분노 미리 깔아줬죠? 자, 모놀리스 어우, 타이밍 좋게 올려주고요. 멀팀비 둘 다 잡고 모놀리스 잡고 홀 분노 아이스 한 번 더 올릴 생각을 해야 돼. 한 번 더. 무적을 이미 썼네. 그럼 아이스 안 써도 돼. 그냥 잡아. 토네이도 트랩 나왔지만 분노 받았기 때문에 홀 정리 가능하고 로챔 스킬 써서 미니언 또 미리미리 넣어주고 신속 깔아주면서 와, 1분도 안 남았을 때 라벌 돌아가는데 완파 나오네. 투명 해골 박쥐 라벌입니다. 그럼 투명 해골 박쥐 쓰고 전차로 홀 잡겠다는 건가? 자, 지금 투석기랑 모놀리스랑 저기 뭐냐, 저기 생각이 안 난다 갑자기. 클랜성, 그치? 잡고 있습니다. 투명 또 깔아서, 야, 모놀리스, 클랜성, 투석기 깔끔합니다. 자, 퀸 넣고요. 도둑고블린이 또 저장고 정리해주면서 퀸은 내려보내고 로챔은 올려보냅니다. 역시 전차가 들어가면서 홀 정리할 것 같아. 근데 독마법 타워가 두 개나 있거든요. 홀 왼쪽에. 전차는 분명히 오른쪽에서 들어갈 건데 아닌가? 뭐야 이거? 이거 바바킹이 들어가네? 아, 그럼 전차는 6시 쪽으로 들어가겠네. 바바킹 스킬 쓰고 아처퀸 어그로 끌려가지고 안으로 들어가서 빨리 들어가서 아처퀸 잡고 멀티 잡아주면 되고, 독마법 타워 이거 발동될 거야. 전차 3시도 들어가네. 자, 로챔 스킬 써서 투명 깔아, 투명. 자, 투명. 야, 마법 타워를 가려서 투석기를 공격합니다. 와, 미쳤다. 투석기까지 정리했고요. 죽었고 전차가 천천히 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라벌도 돌아갑니다. 야, 이거 워든 안 썼어 지금. 워든 있어 아직. 워든은 10시 쪽으로 로얄 챔피언 있는 쪽으로 투입을 해줄 거예요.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지? <laughs> 어! 다행히 전차가 안 터졌어. 자, 다행히 홀까지 진입을 하고 터졌어요. 대폭 처리됐고, 이러면 도둑고블린이 홀 정리해줄 것 같고요. 자, 퀸 스킬 써서 방타 해골 트랩들 정리하면은 홀이 정리되면서 벌룬이 이제 저 위쪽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럼 홀 독 때문에 안 걸리고, 와, 완판을 들고 옵니다. 야, 미쳤다. 개잘한다. 자, 슈법라벌 라바 넣고 몸빵 내고 벌룬 많이 넣어서 워든 넣어서 비행선 넣어서 무적 써야지. 라바 터졌고 헤드헌터까지 넣어서 무적 씁니다. 아, 토네이도 트랩 나왔다. 일단 헤드헌터가 아처퀸 잡았고, 근데 지금 토네이도 트랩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돌다가 빠져나가는 느낌인데. 자, 센터 여기 가운데 쪽에 잘 떨어졌어요. 모놀리스와 홀을 잡아야 됩니다.
모놀리스 잡았고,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그렇지. 방출기까지. 장인의 집 하나 더 잡아줍니다. 그리고 올골 독마법 깔아서 워든이 살아있어. <laughs> Warden 재활용하자. 재활용. 다 라벌 쓴다고요? 아까 1타밖에 안 쓰던데 이번에는 라벌이 좀 많이 나오네요. 자, 바바킹 아처퀸 넣어주고요. 3시 쪽 헤드헌터까지 넣어서 바바킹 견제해주고 벌룬으로 대포를 잘라주고 독수리 타방으로 바바킹이 아니고 아처퀸을 넣어주고 요 멀티방으로 바바킹을 넣어줍니다. 야, 워든이 살아가지고 독마법 타워를 또 발동시켰네. 아처 타워까지 하나 더 잡고 워든은 이제 죽겠네요. 바바킹 뒤쪽에 로챔까지 넣어줍니다. 아니 이제 활배는 안 죽나? 죽었다 이제. 자, 이것도 지금 수송시법과 용파트가 너무 좋네. 바바킹이 로얄 챔피언까지. 오, 잡았어. 다 잡았는데? 야, 이러면 로챔 쪽에 투명을 깔아주면 이 멀티까지도 정리 가능해 보이는데? 자, 이제 9시 쪽으로 라벌 돌아갑니다. 대공포 자르고 본대병력은 뭐야 이거 끝났는데 벌써? 잠깐만. 자, 이제 본대 라벌 돌아가요. 멀티 한번 올리고 아이스가 3개나 남아있어. 한 번 더 올리고 워든 안, 아, 워든 썼구나. 아, 워든 썼구나. 자, 한 번 더 올려서 석궁 잡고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야, 여기 카스민 미쳤다. 돌았다. 지렸다. 퀸 라벌이네요. 자, 바바킹 넣어주고 아처퀸 넣어주고 바바킹으로 또 홀 잡으러 가네. 힐러는 대공포 정리하면 넣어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투명마법 타워를 왜 지금 올리냐. 나중에 올리지. 응, 지금 올렸어야지. 한번, 그래. 약간 한 개 아까운데? 자, 바바킹 스킬 써서 홀 잡고요. 힐러는 이제 안 넣니? 아유, 아유, 안 돼, 퀸, 안 돼. 아, 분노! 어우, 살았다. 자, 다행히 퀸 스킬 안 빠지고 진행합니다. 바바킹은 홀을 잡아내고 죽었고. 안 죽었네? 아, 미안. 살았는데 내가 죽여서 미안하다. 자, 이제 바바킹 죽었고요. <laughs> 자, 라바펍을 정리하면서 요 골목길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투석기방은 로챔으로 정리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예티로 대포 끊어주고요. 수리타가 벌써 뚜껑이 열렸네. 퀸 쪽에 분노. 로챔 잡고 안으로 파고들 것 같고요. 싱글 쪽에 해골 마법 써줍니다. 오, 배틀 드릴이 들어갔어. 돌풍선에서 배틀 드릴로 변경을 해서 투석기를 정리하러 가고, 이제 라벌이 3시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퀸이 이쪽으로 들어가면 싱글 정리하고 아처퀸 정리하고 뭐 갈 수는 있는데 라벌에서 멀팀패 2개 잡아야 되거든요. 로챔까지 센터로 넣어줍니다. 로챔한테 맡겼네, 이 센터 쪽은. 오, 설계 좋다. 아처퀸 만났지만 분노받고 있는 힐러기 때문에 아처퀸 잡고 투명까지 깔아줍니다. 그리고 디기와 배틀드릴의 콜라보 둘 다 마비를 시켜주는 이제 특징이 있는데, 쌍마비! <laughs> 쌍마비 시켜주면서 가요.
야, 배틀드릴이 너무 좋다. 멀티 잡겠다. 터지면서 멀티 잡아주고요. 로챔은 바바킹 때문에 좀 많이 얻어맞았지만 살아남았고, 스킬도 남아있고, 아처퀸도 스킬 남아있고, 요거는 뭐 무조건 안 파죠. 와, 이거는 퀸일 너무 잘했다. 그러니까 방금 이제 명화님이 궁금해했던 지금 결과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어디 하나 기도를 하는 느낌이 없잖아요. 그쵸? 약간 진짜 다 계획대로 들어간, 착착착 다 들어갔어 진짜.